아, 안녕하세요. 암 수술 전 관리 전암힐링의 박종기입니다. 이 시간에는 어, 폐암 중에 비소세포암 가운데 하나인 선암의 진단을 받은 환자들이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를 에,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선암은 에, 조기 발견되면은 에, 완치될 수 있는 에, 좋은 에, 폐암입니다. 폐암 중에서는 꽤 좋은 폐암입니다. 아, 뿐만 아니라 에, 다른 폐암이 가지고 있지 않은 표적치료 방법이 있기 때문에 아주 어, 효과적으로 어, 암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. 우선 폐암의 선암을 진단받으시면은 에, 전암 힐링센터에 연락하셔서 에, 속히 어, 심리적인 준비를 하고 또 면역을 올리고 또 폐 선암이 있는 곳에 에, 집중적으로 어, 고주파 온열 치료를 해서 암이 주변으로 퍼지는 것을 에, 막고 암 수술을 에, 신속하게 할 수 있도록 에, 그렇게 준비를 하면은 에, 에, 더욱더 효과적으로 치료가 아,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아, 폐에는 왼쪽 폐에 상엽과 하엽 두 엽이 있고 오른쪽 폐에 상중 하엽 세 엽이 있습니다. 에, 폐 선암이 에, 발견됐을 때는 이제 어느 엽에 에, 국한돼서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그래서 폐 선암이 아주 작을 경우에 일 센티미터짜리가 있을 때 에, 흔히는 에, 그, 어, 그 옆 전체를 다 떼어내지 않고 에, 에, 그냥 에, wedge resection이라고 해서 쐐기처럼 그 암 부위만 잘라내기도 합니다. 또, 어, 이렇게 수술할 때 대부분 에, 가슴을 완전히 갈라서, 어, 수술을 하는 것이 아니라 흉강경을 통해서 구멍 몇 개를 내서 에, 비교적 쉽게 에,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수술을 빨리 받는 것보다는, 어, 수술 전에 잘 준비를 해서 에, 완벽하게 에, 수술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에, 그래서 일단 폐처럼 혈액이 많이 순환하는 곳에서는 에, 그 암세포가 전신에 퍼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에, 암세포를 그 암덩어리를 그 부위에 국한시키는 에, 국소 치료와 그 다음에 전신의 에, 면역을 증강시켜서, 어, 에, 전신 치료를 병행해서 예, 암 수술 전 관리와 또 수술과 수술 후 관리를 잘해서 예, 완치되시기 바랍니다.